자, 그러면 한 발 더 나아가서 만약에 우리의 뇌가 이렇게 통신장치라면 주파수를 수신하는 기능만 있느냐? 그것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의 뇌는 주파수를 발신하는 기능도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무의식연구소의 석정훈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의 뇌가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것처럼 컴퓨터와 같은 정보 처리 장치가 아니라 무언가 통신을 주고받는 안테나와 같은 통신 장치가 아닐까라는 도발적인 가설에 대해서 여러분들 설명드리고, 만약 이것이 맞다면 우리가 뇌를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우리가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얼마나 혁신적으로 바뀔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다소 굉장히 뜬금없는 가설인지도 모르겠지만 이런 가설이 왜 나왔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는 우리의 뇌에 대해서 너무나 아는 것이 많지가 않습니다. 물론 지금 최신 뇌과학은 굉장히 많은 발전을, 눈부신 발전을 이루긴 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뇌에 대해서 알고 있는 부분은 아주 작은 부분이라는 겁니다. 아주 초보적인 수준의 연구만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현재 그 뇌과학 기술을 폄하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현대 과학으로도 우리의 뇌는 너무나 미지의 세계이고 엄청나게 알지 못하는 것들이 많은 미지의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역사상 우리의 뇌의 기능에 대해서 안 것도 얼마 되지 않습니다. 예전 그리스 로마 시대의 그 아리스토텔레스와 같은 철학자들은 우리의 뇌가 해부학적으로 어떤 기능을 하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냥 단지 열을 식혀주는 이런 정도의 역할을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만큼 뇌에 대해서 아는 것이 별로 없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많은 기술이 발전되었고, 뭐 최근에 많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뭐 에프엠알아이나 굉장히 첨단 장비를 사용해서 우리의 뇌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 에프엠알아이의 그 여러 가지 그 현란한 사진들이 움직이면서 뇌의 동작들을 보는 멋있는 영상들이 많은데, 굉장히 겉보기에는 그럴듯한 이 장비가 사실 그 본질을 들여다보면 굉장히 뇌를 초보적인 수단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을 확인하는 거냐면 살아있는 뇌의 뇌 혈류량, 이런 것들의 변화를 확인하는 거죠. 야, 그것도 의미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여러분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여러분에게 어떤 외계인의 컴퓨터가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굉장히 신비로운 기능들이 막 벌어지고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기계를 끌 수가 없습니다. 끄면 영원히 뭐 정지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면은 이 기계를 끄지 않은 상태에서 어떻게 이 기계의 동작을 분석할 수 있을까? 제일 초보적인 방법이 뭐냐? 바로 그 부품들의 온도를 측정하는 겁니다. 가만, 지금 막 화면에서 막 어떤 그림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랬더니 이 부품이 좀 뜨거워지네. 아, 이 부품이 뭔가 영상을 처리하는 부분인가 봐. 어, 소리가 날 때는 이게 뜨거워지네. 아, 이 부품이 좀 뜨거워지나? 이렇게 접근하는 거죠. 왜? 부품을 뜯어낼 수는 없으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초보적인 수준의 접근인가요? 사실 단지 그냥 기계가 뜨거워지는 것은 그냥 전기를 많이 소모하는 것일 뿐이라서 그것 실제 이 동작과 아주 관계가 없을지도 모르는데 그 동작의 본질적인 거는 접근도 못하고 단지 부품이 뜨거워진다 아닌다를 체크하는 정도라면 우리는 이 기계를 충분히 이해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닐 겁니다. 자, 왜 제가 이 예를 드냐면 우리가 사용하는 그 에프엠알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정도의 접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살아있는 뇌를 어떻게 분석하고 분해하고 할 수가 없으니까 기껏 한다는 게, 아, 지금 이런 동작이 하고 있을 때 이쪽에 뇌가 혈액이 많이 몰리는구나, 이쪽에 많이 몰리는구나. 마치 외계인 컴퓨터의 온도를 측정하는 수준의 아주 초보적인 접근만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많은 것을 알아낼 수는 있었지만, 그리고 실제로 많은 눈부신 발전이 있었지만, 어쩌면 우리는 뇌라는 거대한 기능의 본질에 대해서는 접근하지도 못하고 아주 표면적인 정보만 가지고 뇌를 분석하고 있는 게 아닐까. 바로 이런 상황에서 그렇다면 이 뇌라는 것이 지금까지는 우리가 컴퓨터와 같은 정보 처리 장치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치 과거에 아리스토텔레스가 이것은 그냥 열을 식히는 장치라고 생각했는 것처럼 전혀 별개의 기능이 있는 게 아닐까? 만약에 그 기능 중에 혹시 다른 무언가와 통신하는 기능이 아닐까라는 어떤 대담한 가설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 저는 어, 이 가설이 굉장히 그럴듯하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최면 상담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최면 상담을 하면서 늘 느끼는 거지만 왠지 우리의 무의식은 무언가 알 수 없는 채널로 다른 존재들, 다른 사람들, 어떤 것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뭔가 상대방의 관점에서 우리를 볼 때 즉시 그 사람이 이해되는 이런 현상에 대해서 최면 속에서 굉장히 믿고 막 이해할 수 없고 증오스러운 사람인데 그 사람의 관점에서 나를 보니까 즉시 그 사람의 관점이 이해되고 심지어는 그 사람의 목소리도 말투도 바뀌어서 이야기하는 이런 경우들을 정말 많이 경험합니다. 저도 처음에 이런 현상을 발견하고 굉장히 놀랐죠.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그런데 최면 속에서는 이런 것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더라는 겁니다. 뭔가 우리는 알 수 없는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이렇게 즉시 상대방의 마음이 이해가 되지? 자, 그런데 이것이 그냥 개인 대 개인의 연결을 넘어서 제가 그 최근에 뭐 어떤 올렸던 영상에도 이런 것이 있죠. 뭔가 죽은 사람들, 사별한 사람들을 만나서 그 사람들의 마음으로 대화를 하는 작업이라든가, 아니 이걸 넘어서 완전 영계의 사람들, 뭐 수호천사나 이런 굉장히 영적인 고차원적인 존재들과 만나서 대화를 한다든가, 이런 것이 물론 이것이 뭐 최면 속의 환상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상담에 굉장히 도움이 되거나 작업을 하는데, 어쨌든 만약에 이런 것이 정말 그렇게 소통하는 거라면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 자, 그리고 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인류를 바꾼 정말 수많은 아이디어들, 발견들, 정말 나도 모르게 문득 솟아오른 발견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왜 많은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그 유레카를 외쳤던 아르키메데스나 이런 사람들, 그냥 목욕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그런 원리를 깨닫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벤젠 고리를 발견했던 사람도 그렇죠. 꿈속에서 뱀이 꼬리를 물고 있는 모습을 보고 벤젠 고리를 발견한다든가, 그 다음에 그 멘델레예프는 그 주기율표를 처음 만들었죠. 처음에 이 화학 원소들을 어떻게 배열할지 정말 고민이 많았는데 꿈속에서 그런 것들이 갑자기 막 조합이 되면서 그 완성된 표를 발견하게 되는 이런 케이스들. 뭐 정말 수도 없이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 스티븐 킹이나 이런 소설가들, 이런 사람들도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영감이 하늘에서 들어오는 것 같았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너무나 많이 접하지 않습니까? 정말 인류를 바꾼 멋진 아이디어들, 그런 멋진 발견들은 영감이라는 형태를 통해서 머릿속에 들어오더라. 물론 이것이 그 무의식의 뇌의 그 내적인 기능으로서 발현된다는 것이 현재의 기존 학설이지만, 그게 아니라 이것이 외부 어딘가에서 주어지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자, 그리고 그 최면하시는 여러 그 역사적인 인물들 중에서 어, 굉장히 유명한 에드가 케이시라는 어, 사람이 있죠. 잠자는 예언가라는 음, 호칭도 있었는데, 이 사람은 최면 속에서 정말 수많은 그 원격 치료를 하고, 그리고 정말 많은 예언도 했죠. 그 방대한 기록이 아직도 남아있는데, 이 사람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신은 그 우주의 도서관 같은 개념인 아카식 레코드에 접근해서 거기에 있는 자료를 참고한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뭔가 그 우주에 있는 거대한 지식 저장고에 있는 것에 접근한다는 이런 표현을 쓰죠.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만약에 우리의 뇌가 이렇게 단순히 정보를 처리하는 컴퓨터와 같은 독립적인 기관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다른 누군가와 통신을 하는 장치라면 어떻게 될까? 바로 이런 대담한 가설을 한번 가져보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상담하면서 문득 이런 느낌을 받아서 이렇게 조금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이런 겁니다. 만약에 이런 통신 장비라면 여러분 라디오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라디오는 채널이 있잖아요. 그 채널을 맞추면 거기에 해당하는 방송을 들을 수 있잖아요. 우주에는 이미 수많은 주파수 방송들이 떠돌고 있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골라서 수신할 수 있는 거잖아요. 바로 만약에 우리의 뇌가, 우리의 무의식이 이런 약간 통신 채널과 같은 역할을 한다면, 만약에 이런 거죠. 처음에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정말 괴로움과 슬픔과 우울함에 빠져서 이렇게 저를 찾아오십니다. 그런데 상담을 받고 뭔가 이렇게 내적인 변화가 생겨서 나가실 때는 너무나 환희에 차서 뭔가 이렇게 뿌듯한 마음에 이렇게 나가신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뭐 모든 경우는 아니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그런 경험을 하시죠. 자, 이게 마치 내적인 채널이 바뀐 것 같은 이런 느낌을 주더라는 겁니다. 뭐냐면, 자, 우리가 태어나서는 처음에 이 뇌라는 도구를 사용할 줄을 모르죠. 그래서 주로 어른들이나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이 뇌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어떤 경우에는 굉장히 안 좋은 환경에서 좋지 않은 경험들을 자꾸 하다 보니까 그 채널이 자꾸 나쁜 쪽에 주파수가 맞춰져 있는 겁니다. 그런 나쁜 쪽으로 주파수가 맞춰져 있는 뇌는 왠지 자꾸 그런 쪽에 방송만 수신하고 그런 쪽의 현실만 창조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계기로 이 채널이 싹 바뀌는 순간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뭔가 그 사람의 생각의 관점이 바뀌고 그 사람에게 들어오는 이런 어떤 생각들이 전혀 다른 방식으로 찾아오게 되고 새로운 현실을 찾아오게 되고 창조하게 되고 이것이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더라는 것. 바로 이 채널이 바뀌는 것. 저는 과거에 이것을 우리 무의식의 핵심 믿음이라고 표현을 많이 했었죠. 바로 그 핵심 믿음이 바뀌는 것이 어쩌면 이렇게 라디오의 채널이 바뀌는 것과 너무나 유사하지 않던가, 그런 느낌을 좀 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한 발 더 나아가서 만약에 우리의 뇌가 이렇게 통신장치라면 주파수를 수신하는 기능만 있느냐? 그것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의 뇌는 주파수를 발신하는 기능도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끌어당김의 법칙이 발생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또 하나의 대담한 가설을 얘기해 봅니다. 자, 이런 거죠. 왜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이것은 우리의 뇌로 하여금 우리의 생각을 우주로 송신하는 겁니다. 자, 내가 원하는 것이 이런 거야. 그러면 우주는 그 주파수를 수신하여서 우리가 원했던 것을 준비하고 우리에게 보내는 것이죠. 자, 그런데 왜 우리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들을 모두 받지 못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의 내적인 주파수가 자꾸 바뀌더라는 겁니다. 이 채널이 자꾸 바뀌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뭐 최면도 그 일종의 하나로 생각해요. 뭔가 현실적으로 약간 이렇게 그 연결이 끊어 있던 사람을 강제로 이렇게 주파수를 연결해주는 작업이 어쩌면 이 최면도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뭐 어쨌든 어 이런 식으로 우리는 늘 어떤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낮은 상태에 있고 때로는 높은 상태에 있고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주파수를 송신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높은 주파수 상태로 올라가겠죠. 굉장히 고차원적인 의식 상태가 돼야 되겠죠. 그런데 늘 이 상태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우주는 뭔가 이렇게 생각하면 그대로 즉시 그것이 실현이 되어서 우리에게 다가온다고 합니다. 단 문제는 그것이 우리에게 물질화돼서 오는 데까지 시간이 걸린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데 조급해서 기다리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그 높은 차원에 올라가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우주에 보냈는데 그것이 돌아오는 동안 우리는 그것을 기다리지 못하고 다시 낮은 현실 차원으로 내려와 버리면 이제 돌아오는 것을 잡지 못하고 다시 날려버리는 케이스들, 이런 케이스들이 너무나 많지 않았던가. 자, 그래서 이런 겁니다. 우리가 그 끌어당김의 법칙 제가 많이 얘기하잖아요. 원하는 것도 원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믿는 것을 끌어당긴다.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냐? 내가 늘 그 상태에 머무를 수 있어야 내가 그것을 믿는다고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의 핵심 믿음이 여기서 완전히 고차원 상태로 바뀌어서 내가 그것을 보낸 그 주파수, 송신된 주파수가 우주화되어서 나에게 돌아오는 시간까지 내가 그 주파수를 유지할 수 있는 것. 바로 이럴 때 그 끌어당김의 법칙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물론 이것은 그냥 순수히 가설입니다. 굉장히 뭔가 검증된 이야기도 아니고 그냥 순수히 가설일 뿐이죠. 하지만 굉장히 과학이라는 것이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현상을 설명하는 여러 가지 가설을 만듭니다. 그리고 증명되기 전까지 모든 이론들은 다 가설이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아직 증명되기 이전에 아주 러프한 가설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현상을 이렇게도 설명해 볼 수 있는 하나의 접근 방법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제 느낌상 굉장히 그럴듯한 가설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평소에 여러분들이 이런 가설을 삶에 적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우리가 그 채널의 주파수를 바꿔야 됩니다. 이것이 바꾼다는 것. 왜 여러분들 부정적인 생각하지 말고 긍정적인 생각하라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의 채널을 바꾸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자꾸 그렇게 부정적인 생각으로 부정적인 관점을 보기 시작하면 자꾸 그런 부정적인 방송만 들어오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관점을 바꿔서 좀 더 희망적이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게 되면 그 채널이 바뀌는 현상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는 그 채널에 맞춘 좋은 희망적인 방송이 수신되고, 그리고 그렇게 더 좋은 희망적인 현실이 창조되는 일이 벌어지더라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수시로 우리의 주파수를 높이는 참 좋은 연습이 하나 있죠. 그것이 바로 명상입니다. 명상만큼 좋은 활동이 없는 것 같아요. 잠시 그냥 대단할 거 없이 그냥 잠시 하루 중에 몇 분 정도 가만히 앉아서 숨을 쉬고 그렇게 마음을 깨끗이 비우다 보면 혹시 그 상태에서 우리의 의식 수준이 높아지고 거기서 우리의 무언가 고차원적인 연결이 이루어지고 거기서 수많은 영감을 받게 될 수도 있다는 것. 그런데 아시겠지만 정말 많은 백만장자들, 미국의 스티븐 잡스나 여러 사람들이 이런 명상을 통해서 부자가 된 이런 백만장자들이 꽤 많습니다. 이런 성공한 씨이오들이 명상을 꽤 많이 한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이렇게 그분들의 이 아이디어의 원천이 이런 명상이고, 명상이 그런 아이디어를 끌어오는 것은 혹시라도 이렇게 우리의 뇌를 상위 차원의 지식에 연결하는 그런 기능 때문이 아닐까. 만약에 그렇다면 여러분도 얼마든지 그것을 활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대담한 가설을 가지고 혹시라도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런 가설에 굉장히 많은 영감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누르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예전에도 좋은 영상이 많으니까 같이 봐주시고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무의식연구소의 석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